안녕하세요. 엔지입니다. 1급 바둑 시작했고 제가 100입니다. 귀부터 굳히는 수, 뭐 어차피 수 나누기 해보면 동일하죠. 그냥 귀부터 양쪽 두고 먼저 굳힌 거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수는 뭔 수죠? 나가주는 게 좋아서 손을 뺄 수도 있겠죠? 이어주고, 자, 그럼 이제 저도 귀 지켜주고 끊어봐야 뭐 별거 없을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이어주고 젖힌다. 이쪽 늘어서 늘어주면 그만이죠. 끊고 빠지겠다. 왠지 둘 것 같았죠. 여기부터 자, 하나 더 빠지고 늘어주고 뛰고. 자, 이건 여기부터 또 뛰고. 아이고, 이거는 쌍립 쓸라 그랬는데 결과적으로는 잘 됐네요. 요런 거 하나 해놓고 그 다음 이쯤? 여기 키우겠다 이 얘기죠. 먼저 띄워주고요. 응? 늘어주고 자, 이건 이쪽부터 젖혀서 이어주고, 이 돌이 살아나오면 썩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진 않은데요. 자, 이렇게 해놓고 나와서 자르는 수가 있어서 이어서, 자, 그럼 이쪽이 좀 불안하다. 여기쯤? 요렇게. 이건 안 받아도 될 것 같은데요. 이어주고 여기 먼저 뛰는 수가 있어서, 자, 여길 자르겠다. 빠진다. 여길 치고 찝으면 어차피 되겠죠? 이건 이쪽부터, 이건 이어주면은, 자, 늘어주고 이쪽을 키우겠다. 자, 이제 3, 3. 자, 응? 이때 여기 끊기는 맛이 있어서 일단 먹어주면 이때 이건 얘가 죽었죠. 그냥 때려놓는 게 훨씬 낫겠죠. 자, 요거 들려 올리고 이때가 이 돌이 살 수 있느냐인데, 자, 이건 작죠? 지금에선 이제 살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뭐 별거 없고요. 이 다음 여기가 요런 데 붙여볼까요? 먼저 젖히고요. 늘어주면, 자, 이어주고, 나오고, 자, 요런 데부터 해놓고 젖힌다. 자, 일단 여기 붙이고요.
자, 이렇게 해놓고 요런데? 자, 이건 막아주면 그만이고요. 이건 이득을 봤죠? 여기서는 뭔가 수가 없는 것 같네요. 자, 그럼 여기 저체 이어놓고 이어주고 이제는 살아있죠? 빠지는 수 이어주고 요런데 찝어주면 될 것 같은데요. 먹여치겠다? <clears throat> 여기서 집 하나 또 내놓고요. 자, 요런 거 이제 이어주면 되겠죠. 이거는 공짜로 보태준 수 아닌가요?
다 안되는 수들이죠. 내려주고. 이때 이어주고. 자, 빠져주고. 그냥 요런 데 늘어주면은 별거 없겠죠? 이거 어차피 먹고 싶었던 돌인데. 자, 요런 데 또 한 집 내주고요. 자, 이어주고.
어차피 먹여치는 수는 동일할 것 같네요. 자, 이어주겠습니다. 먹여치는 그런 수는 안 했네요. 이미 중앙은 살아있죠? 여기 한번 더 볼까요? 젖히는 수가 있어서. 자, 이건 패를 바로 이어서. 네, 그럼 아무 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공배가 사고 나기 전에 이런 거 이어주면 되겠네요. 자, 이제 다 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의미 없는 수죠. 자, 그럼 공배 두고요. 자, 상대도 공배 두기 시작했으니 개가 신청해 보겠습니다. 제가 27집 반승 승리를 거뒀습니다. 결과에 승복을 안 하나요? 좌하귀가 큰데 우상귀도 크죠? 우상귀, 우변, 우하귀까지. 그리고 좌상귀에도 조금 집이 있고요. 중앙에도 뭐 다 부쉈고. 자, 그러면 화면 전환해서 간략히 복귀해 보겠습니다. 화면 전환하는 동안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초반에 약간 수순을 비틀었죠. 흑일에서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귀 두고요. 이렇게 굳혔는데 어차피 순환후기 해보면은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갔을 때 굳힌 거랑 동일한 형태죠. 네, 귀부터 다갔었고요. 견실하게 벌려두고 이런 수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은데요. 이때 차라리 꽉 이어두는 게 좀 활용을 덜 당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좀 효율적으로 둔다고 밀었던 수가 왠지 여기에 안형을 좀 풍부하게 해줬죠. 끊고 나왔는데 뭐 이때 이거를 한 번에 제압하는 수가 마땅치가 않아서 찝었을 때 잇는다, 나간다, 나간다. 뭐 한 번에 제압되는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둬서 띄워주고, 요거 원래 이렇게 하려는 게 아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흐름을 타고 나왔네요. 요돌이 조금 뭉쳤죠. 꽉 이어서 여기도 해놓고 요렇게. 원래 여기까지 뛸 수 있는 자리인데 밀기 전에 먼저 뛰어봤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긴 한데요. 이거야 뭐 그냥 해주면 그만이라. 네, 여길 먼저 막고 요렇게 이수가 좀 더 나았을라나요? 이거는 그냥 늘어주고 늘어주고 같이 늘면 젖혔을 때 늘어야겠죠? 이쪽 타고 들어가서 막으면 여기만 늘어줘도 찝찝하죠? 요렇게 이미 살아있죠? 여기를 못 놓기 때문에 뭐 요런 수를 봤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여기는 3-3이 좀 더 낫다고 봤고요. 늘었는데 이 돌이 죽어서 본인들 죽는 걸 못 봤죠. 요렇게 두는 게 집으로는 좀 더 난데, 아, 요렇게 두는 게 좀 더 나았었나요? 요렇게 둘 수 있어서 요런 것까지 할 수 있었겠네요. 요렇게까지가 가능했겠네요. 막으면 그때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냥 먹어두는 게 깔끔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이 한돌 아무것도 아니라고 봤죠? 요때 뛰는 게 정수였을까요? 여기 막는 수가 좀 아파가지고, 아니면 그냥 늘어서 이쪽을 지키기엔 여기 했을 때 이건 이미 죽어있죠. 끊고 싸워야 되는데 이건 이쪽으로 늘기만 해도 늘고 젖히면 잊지는 못하니까. 근데 이 수를 못 봤을 리는 없고 여기가 좀 살기가 빡빡한 것 같아요. 백이 아니 흑이 너무 두텁죠? 그럼 요런 쪽으로 붙였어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들어와서 이럴 때 붙여서 이제는 젖혀야 되겠죠? 끊고 이돌 잡으면 먹고 늘어서 뭐 살기는 빡빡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가 약간 뭔가를 해보고 싶긴 하죠. 그래서 붙여봤고요. 이어주면 이수가 싫어서 네, 이거 젖히기만 해도 여기 들여다가만 봐도 좀 찝찝합니다. 이 돌을 뭐 당장 제압할 길도 없어 보이고요. 이거는 두터워서 좀 무리수였던 것 같습니다. 젖히는 수를 생각을 못했어요. 네, 여기서는 뭐 그래도 요런 수읽기들을 하다 보면은 좀 뭔가 살리려고 고민하고 하다 보면 좀 수가 느는 것 같아서 좀 들어가 봤습니다. 근데 더 좋은 거는 수가 보일 때 들어가는 게 훨씬 낫겠죠. 네. 이 다음은 뭐 거의 이제 끝내기 수순이라 여기가 이어져서 완벽하게 살았으니 이게 나중에 아니라 여기가 이렇게 튼튼하지 않으면은 먹여치고 뭐 이런 수들이 있어가지고 별로 좋아, 아니 좀 찝찝할 것 같아서 이렇게 두었고요. 예, 이런 거 이어놓고 이거는 보태줬죠. 이 다음부터야 뭐 한 수 한 수 두었다 치고 먹었을 때 요것만 늘어놓으면 이거는 그렇지 않아도 여기 연결되면은 어차피 나가진 못하겠네요. 이 수는 안 받았으면 나갔을 때 지금은 축이라 어차피 받아야 되는 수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되었고요. 여기도 집 하나 내고, 여기 하나 줄여주고, 뭐 먹여치는 수가 의미 없긴 하죠. 예, 어차피 이거라 여기부터 내려놓고, 예, 어차피 죽는 수네요. 혹시라도 먹어주면 어디 뭐 펩강 같은 거 쓰고 뭔가 다른 거 할 때 이런 거 노려봤을 텐데요. 근데 이으면 그만이긴 하죠. 뭐 수가 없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 이렇게 두어봤고요. 그리고는 공배 메우다가 개가 신청해서 제가 27.5집 차이로 바둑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번 바둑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 닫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